안녕하세요. 맨땅의 박치기입니다.
예, 오늘 4월 23일이죠. 네, 오늘 전체적으로 한번 모양 살펴보겠습니다. 4월 24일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전체적인 지금 많은 부분이 지금 바뀌었어요. 지금 보면은 네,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전체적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지하부터 좀 볼게요. 자, 여기 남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도 지금 현재 공사 중입니다. 칸막이도 화장실, 수변기, 변기까지 다 들어온 상태죠. 이거는 이제 겨울에 춥지 말라고 이제 온풍기입니다. 자, 여자 화장실도 이렇게 됐고, 아직 세면대는 아직 공사 중입니다. 네, 여기 하나, 둘, 여기는 청소용품들 공간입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제 또 이제 조경 공간도 이렇게 바뀌었어요. 조경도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1층까지. 여기는 이제 CCTV, CCTV 하나가 먹통이네요. CCTV. 계단도 청소도 완성이 됐습니다. 계단 줄루. 이렇게 됐고. <clears throat> 자, 거의 2층인데 여기도 개약 완료. 여기도 개약 완료. <laughs> 지금 네, 이거 제품 들어오자마자 전실에 이렇게 수납 신발장 수납 공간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볼까요? 자, 이렇게 자, 싱크대도 이렇게 지금 다 들어온 상태죠. 그 다음에 여기는 후드. 네, 이렇게 됐습니다. 예, 등까지. 등도 한번 불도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에어컨도 다 들어와 있고요. 네, 이렇게. 어때요? 괜찮았죠? 여기도 주방등. 그리고 여기가 3룸이에요. 3룸. 그리고 여기 인터폰. 그리고 여기 방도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 이 방도 됐고, 네, 여기 이쪽 방도 됐고, 다 방마다 개별 온도 제어장치 다 돼 있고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화장실 보겠습니다. 화장실은 이렇게 샤워부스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화장실이 좀 약간 좁아요. 그다음 세면대, 그리고 도기, 그다음에 슈거리, 수건걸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지금까지 3룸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2룸으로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예, 2룸에 왔습니다. 먼저 이쪽으로 가서 볼게요. 먼저 방은 똑같습니다. 방은 3룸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똑같아요. 똑같아요. 다 모두 똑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마찬가지고요. 자, 화장실. 화장실 볼까요? 또 샤워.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 그리고 여기 인덕션, 주방, 후드. 약간 후드가 3룸하고는 살짝 좀 틀리죠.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예, 투룸은 이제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4층 올라가서 보고 마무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4층 올라왔습니다. 4층에서 우리 집에서 그래도 제일 큰 거죠. 이쪽부터 먼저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 차이점은, 자, 여기 다용도실, 주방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4층 이제 방이 여기 하나죠. 예, 에어컨 들어가 있고 아직 등은 지금 고르고 있는 중이에요. 넓은 방 하나에, 그리고 주방. 4층은 이렇게 냉장고장도 별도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인덕션. 아직 먼지가 많네요. 인덕션, 네, 인덕션. 그리고 시스템 정호, 예, 주방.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복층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물론 계단 밑에는 조그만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고요. 자, 올라가 볼까요? 나무로 이렇게 가드를 해놓고요. 그리고 여기는 철망으로 저기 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지금 아직 뚜껑은 아직 달지 않은 상태예요. 뚜껑은 추후에 달 예정입니다. 아직 저 뚜껑 달 거 나무 여기 있죠? 이렇게 다락방이 되고 여기는 이제 테라스예요. 아, 시원하죠? 여기서 차 한잔 먹으면 카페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 여기가 카페죠 뭐. 그리고 여기도 예뻐요. 401호보다는 아, 공원 전경 공으로 뻥 뚫려 있으니까. 네. 예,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제 뭐 임대사업자 보증보험 보다 보니까 아, 그것도 돈이 뭐 들어가는 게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머리도 좀 아픈데, 에이, 어차피 모두의 안정을 위한 거라면 뭐 해야죠. 하긴 해야 되는데 좀 이제 불필요한 거가 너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서, 네, 좀 약간 그렇기도 합니다. 네, 예, 오늘 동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두 안 보이게
촬영할 거야. 아무도 모르게 내 맘대로
모두 퇴근 후에.
공개할 거야. 찍은 건 모두 다 리얼하게.